피부가 지치고 푸석푸석해지는 날이 많죠. 하루하루 무거운 메이크업을 지우고 나면 민감해진 피부가 쉽게 따가웠던 경험 모두 있을 거예요. 클렌징 후에도 남아있는 잔여물 때문에 뒤늦게 고민하게 되고 결국 피부 트러블로 이어지기도 하죠. 그래서 매일 같은 문제로 반복되는 스트레스가 점점 쌓여갑니다. 비플레인 녹두 약산성 클렌징 폼은 그런 고민을 해결해줍니다. 약산성 클렌징으로 피부의 pH 밸런스를 맞춰주고 부드러운 거품으로 메이크업 잔여물을 말끔히 제거해주죠. 사용 후에는 속이 편안하게 느껴져서 기분이 좋습니다. 바로 다음 날에는 역시 피부가 부드럽고 촉촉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매일 밤 클렌징할 때마다 사용해도 자극이 없어서 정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 제품 덕분에 클렌징이 즐거운 시간이 됐습니다. 현재 별점 5점에 24,942개의 리뷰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있다는 사실은 정말 믿음이 갑니다. 가볍게 사용해보고 사용이 끝난 후에도 바로 재구매를 결심할 만큼 많은 repeat 고객이 생겼어요. 실제 사용자들의 체험 후기가 더욱 신뢰감을 높여주는 것 같아요. 예민한 피부 때문에 고민했다면 이 클렌징 폼으로 하루를 마무리해보세요. 매일 클렌징으로 스트레스를 덜어내고 편안한 피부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